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찬송가 135장 찬양 드리면서 고난주간 말씀 묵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함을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영광 다 버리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일세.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앞에 섭니다. 특별히 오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있는 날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시고, 또 말씀 앞에 견고히 서서 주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오늘 말씀 이사야서 같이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4장 21절부터 23절 말씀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를 기억하라. 너는 내 종이니라. 내가 너를 지었으니 너는 내 종이니라. 이스라엘아 너는 나의 잊음이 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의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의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삼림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로 자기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미로다. 아멘. 고난주간 가운데에서 오늘 금요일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날이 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옛날부터 많은 성도들이 거룩한 마음으로 금식을 하고 자기의 죄를 대신하여 고통받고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잿가루를 뒤집어 쓴 채 슬프게 오늘을 지내어 왔었습니다. 그런데 영어로 오늘 금요일을 Good Friday라고 하지요. 제가 미국에 처음 왔을 때 사람들이 Good Friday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 말하는지 몰랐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깊이 생각을 해보니까 참으로 오늘은 좋은, 무엇보다도 좋은 금요일이다 라고 하는 깨달음이 왔어요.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보내시고 고난과 멸시를 감내케 하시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써 죄로 인해 죽었던 나를 구원해 주신 날이 바로 오늘이죠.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십자가의 도를 허락하신 날입니다. 그러니 오늘보다도 더 좋은 날이 과연 언제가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21절에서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그러니까 이 일을 기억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특히 오늘 이 Good Friday와 연결을 시켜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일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너는 내 종이니라. 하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을 통해서 내가 바로 하나님의 종이 되어졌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2장 3절을 보면 모든 인간은 죄성을 가진 채 태어나서 죄 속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본질상 진노의 자녀, 죄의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대신하는 대속의 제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를 믿는 모든 자는 죄와 사망의 저주에서부터 해방되어지게 됩니다. 또한 그 신분이 진노의 자녀에서부터 축복의 자녀로, 죄의 종에서부터 너는 내 종이니라 말씀하시듯이 하나님의 종으로 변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7절과 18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에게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 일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 21절 하반부에 보면 이스라엘아 너는 나의 잊음이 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들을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결코 잊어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왜일까요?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고 십자가에 죽이기까지 할 만큼, 그렇게 해서라도 죄에서부터 구원시켜야 할 만큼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어찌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이 잊어버릴 수가 있겠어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십자가의 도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들에게 확증이 되어진 날입니다. 오늘 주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종으로 삼아주시고 나를 늘 기억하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좋은 금요일, Good Friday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나의 죄가 완전히 도말케 되었으니 우리는 오늘 이 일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 날마다 생기는 자기의 죄 때문에 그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그때그때마다 계속 희생의 제물을 잡아다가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그렇지 않죠. 히브리서 7장 27절을 보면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들은 영원한 대속제물이 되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는 주의 피와 예수를 의지하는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본문 22절에서 내가 너의 허물을 빽빽한 구름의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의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처럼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를 완전히 도말케 하셨으니 우리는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고 죄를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23절을 한번 다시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셨으니 하늘아 노래할지어다. 땅의 깊은 곳들아 높이 부를지어다. 산들아 산림과 그 가운데 모든 나무들아 소리내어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속하셨으니 이스라엘로 자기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미로다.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아낌없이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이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 그 날이 바로 오늘 금요일 Good Friday입니다. 오늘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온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참으로 좋은 금요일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마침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또 주의 이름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찬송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 백성 되게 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와 찬송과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그리고 특별히 오늘 금요일 날 저녁 때에 7시 30분 금요 예배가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 참여하셔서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생각하며 예배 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 토요일 날 아침 7시에도 예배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무덤에 계신 예수님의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날 아침 7시에 교회에 나와서 묵상기도 하시고 토요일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샬롬.